앞에 차 와. 조심해, 앞에 차. 멋있다.
으짜. 됐나요? 일단 올라가자 좀. 너무 덥다. 아씨. 아, 장갑 너무 두껍네. 저 앞에서 잠깐 멈추자. 장갑 안 불편해?
그냥.
나는 너무 불편해서 안 되겠다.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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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come on. 차 온다. 잘 보고 와. 길이 아직 안 말랐으니까 조심해야 돼.
멋있는데? 와.
끝내준다. 터널 지나면 도착. 여기 있네.
좀 앞으로 갈까? 옆에 대지 마! 나 차지 마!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비켜봐.
나와, 뒤로. 뒤로 가요, 뒤로, 뒤로. <laughs> 팜파스.
팜파스?
예, 주유.
팜파스가 어디야?
40분 거리에 있어요. 40분 거리에.
내린천, 네가 내린천 치면 당신 어떻게 나와? 잘못 쳤을 것 같아.
아니야?
어제 공유해드린 길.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이러면은 저기 춘천으로 갔다 가지.
난 딴 데로 갈 뻔한 거야?
어리어리하네. 어리어리한데 그냥.
내린천 어디야 그러면?
아까 카톡방에 주소 보내주셨던데요?
이거 팜파스. 팜파스 셀프 주유소 여기 하고.
여기서 얼마나 걸리죠?
<laughs>
가시죠. 아우, 힘들다, 힘들다.
아우, 아우 웃겼다.
옆에 차. 버스 한 대 조심해요.
갑시다, 갑시다.
버스.
버스도 조심.
버스 조심해, 피해. 어디 가는 거야, 저 친구. 가자, 준우야.
저요?
응.
너가 더?
내가 먼저 갈게, 그러면.
<laughs> 준우 지금 너무했어.
<laughs>
아, 앞으로 저기 로드 고정이야.
나 버스 꼈어.
잠깐만.
알겠어요. 알겠어요. 나 왔어요.
1차선으로 오시면 얘기해주세요.
1차로 들어갑니다. 1차로 다 들어갔어요.
갑니다.
서현이 어디 갔어?
사이 어디 갔어?
이에요. 아, 오랜만이다, 이게. 아, 너무 좋아.
야, 예쁘다.
아, 환자보단 싸. 2060몇 원이야.
너무 비싸.
2068원.
당당당.
앞에 다 있다, 앞에.
으쌰. 아, 다시 주유하고 출발.
갈게.
아, 나 내비가 풀렸네. 1차선 차 조심하세요.
여기 116 차선차 빠르게 오고 있습니다. 와, 이거리.
와,
아,
장난 아니야.
길 끝내준다.
야, 많이 좋네.
그러니까. 왼쪽 너무 예뻐. 그러니까. 아, 조심히 가야지. 진짜 너무 좋다, 지금. 옆에 풍경도 너무 좋고, 전봇대도 없고.
야,
예.
너무 멋있다.
오른쪽 찍어, 오른쪽.
나 찍고 오른쪽 찍어.
아, 찍어, 오른쪽 찍어.
나 찍고 오른쪽 찍으라고.
아, 진짜 괜찮네. 아. 신납니다. 근데 여기 타다가 내려오면 있을 수 있으니까 좀 천천히 달려.
오, 여기 이런 데를
야, 너도 나이가 들긴 들었나 보다.
만들어 놨어?
꽃이 이뻐진 거 보니. 진아! 네가 더 이뻐. 야, 그래, 진우야, 그게 바로.
그렇지.
타이밍 좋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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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신호.
야, 좋았어, 좋았어. 나
기가 막히네. 카메라 킨 줄 어떻게 알았어?
기가 막히네, 아직.
드디어 우리가 이제 교육시킨 보람이 있네.
예. 야, 심지어 지금 카메라에도 찍혔어, 지금.
<laughs>
너 유튜브에 올라간다, 이제.
야, 준호.
아, 내가 했어야 되는데. 아, 이거 놓쳤어. 뺏겼어, 뺏겼어.
아, 차 조심. 가다, 드디어. 가다. 야, 멋있다. 멋있다.
너무 좋다.
야, 바다. 야, 예쁘네.
유독.
너무 예쁘다.
당신이 이렇게 이런 말을 하고 내가 보면은 네가 더 이뻐. 이게, 아, 당신, 아. 이렇게 누가
왼쪽에, 야, 너무 멋있네.
네. 야, 오른쪽.
우회전. 오른쪽. 아, 길들이 댑시다. 당신은 왼쪽 잘했어. 훌륭해. 창호 씨,
네네.
당신.
지금 후진하는 거야?
네네.
어우, 아, 후진해 하시네.
이야.
오토바이는 후진이죠. 네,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가자. 아, 안 된다. 내전이라 걸렸네.
언니 먼저 가야 될 것 같아요. 갑시다.
응.
됐습니다. 갑니다.
자, 1차로.
1차로 갑니다.
네.
그때는 2차로 가는 거야?
우리 2차로 빠졌어. 우리 1차로로 가다가 들어가면 돼.
네. 아, 1차로, 다시 1차로 갔어.
근데 어차피,
여기서 좌회전.
세우고.
오케이.
세고,
예.
오라오라이, 오라오라이.
직진해서 우회전.
아, 끝까지 가서 좌회전. 차 안 여기야? 아닌데?
아니, 가.
직진.
직진. 막다른 길에서 우측 좌측.
아, 이거 저기서 좌회전?
네.
우회전, 좌회전?
네, 우자, 우자, 우자.
우회전이라고?
네, 우자. 가보고 없으면.
이상한데 이거 없어.
아, 꽉 찼구나, 꽉 찼어.
없어.
태국이지, 태국. 못 살아.
네. 어?
얘는 안 켜도 돼?
응, 하지마.
왜?
장갑은 또 여기다 놔두고.
뭐지? 장갑도 안 끼고, 아유.
저희 차 들어오는데 계속?
차 좀 올라나?
이 앞에, 좀 앞으로.
저 어느 차?
왜 저기 넓은 데로 가야 되겠다, 넓은 데.
신랑은 후진으로 하는 게 아니었어?
나?
스탠드 걸린다, 스탠드.
스탠드 걸리는 게 아니고 스탠드를 안 올린 거야. <clears throat>
아까 돌리는 게 낫겠다, 창우야.
저 돌렸습니다.
이미 돌렸어, 쟤. <laughs> 끝났어.
네, 넓은 쪽에 있을게요.
가자, 가자, 여보야. 여보야, 왜 안 가?
응? 가?
야, 나 내비가 꺼졌어.
왜 안 가? 또?
차에 따라가면 돼?
나 너도 무서운데?
아, 그래? 자, 갈 준비.
신호 있으면 뭐.
오빠 앞으로 가세요.
내가 앞으로 갈게.
네.
내가 앞으로 가고, 뭘 마누라도 또 앞으로.
알았어.
210m 앞에서 좌회전 맞아?
네네.
네.
지도도 맞아?
90m 좌회전이야?
맞습니다.
290m, 200, 240m.
어? 네.
네.
240m.
네, 맞아요.
오케이. 이거네.
내 오빠 옆으로 갈 수 있을까?
아이스아메 하나, 두 명. 아이스아메 세 개예요. 망고 스무디 둘. 우리 망고는 저쪽으로 짜질게.
<laughs> 이게 뭐야?
이것 좀 가져가요.
이게 뭐야?
시그니처 라떼요.
이거 시켰어?
시그니처 라떼 저요.
시그니처 크림 라떼.
그쪽 아니야.
없어, 아예 서쪽 바닷가로 해서 올라오라고. 얘는 아니야.
준우 또 저기 그 노을 보려고?
여보야, 우리 참 우리는 바이럴 없어. 아, 한 번 놀래켜줘야 되는데 그래야 경영한테처럼
<laughs>
강아지.
내가 너 찍어줄게.
양심이 왔다.
내가 너 찍어줄게.
차를 먼저 빼겠습니다.
자, 저쪽으로 갈 거야, 우리.
아,
내가 앞으로 갈게요, 뭐.
저는 고!
뭔 말인지 알아. 응, 가자.
자, 따라와. 가면서 맞출게요.
네. 네. 네.
난방이 좋은데, 뭐. 앞에 트름이나 하고 가.
다행이다. 그래? 나왔어? 다행이다. 가자.
자, 로컬,
아, 여기.
고!
아,
차도 이쪽으로 오네. 똑바로
야, 뒤에도 있지 않나? 야, 와야 돼. 앞으로 와야 돼.
왜 뒤로 가면 안 돼?
내가 앞으로 갈 게 아니거든.
됐다. <laughs>
내 옆으로 와.
어허.
뒤로 다 가는데 내가 또 가?
좋아. 어, 내가 이거 흔들어줘.
아니야, 들어.
보인다. 아니야. 됐어. 좀 더. 됐어. 그러니까, 어.
내가 이렇게 해야지.
나, 그래?
출발합니까?
네. 놀래.
어, 위험해, 위험해!
뭐가 위험해? 어디가? 아이씨.
내가
언니 욕하려고. 언니 욕하려고.
뭐가? 어, 씨. 어, 진짜.
지금, 완전히 나 지금 마음의 병이 있는 환자한테 지금.
나 여기 적응 중인데, 씨.
일자로? 일자로 너무 긴데. 그래, 일자로 세워라.
자, 됐어.
나 되지 않아? 아, 아니지. 딱 좋아. 딱 좋아. 멋있다. 우리 이러고 막 찍었는데.
하나, 둘, 셋.
말을 해.
동영상이었습니다.
찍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동영상이었습니다.
아, 진짜.
잠깐 찍어줄게.
말이 없어.
근데 왜 여기서 찍어? 왜 저쪽을 안 보고 왜 저기서 찍어?
<laughs>
난 이게 주인공이 바이크야, 주인공. 소연이 눈이 땡겨.
시계 나온다, 시계.
야, 아, 돼?
네, 됐습니다.
응, 아, 자.
넌 일로 와. 넌 일로 와. 왜 동선이한테 가려고?
하나, 둘, 셋.
네.
오케이.
오케이.
동영상 아니야?
동영상인데, 아, 캡처해서.
캡처. 거야. 이런 건 일러줘야죠. 왜 안 돼?
안 된다고?
아, 됐어. 카플레이 누르니까 되네, 이제.
응.
왜 꼭 눌러줘야 되지?
네, 저는 준비 끝.
150km 안식으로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상남자, 상남자.
짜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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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니, 맞나? 공기가 다르네. 맘 먹고 바로 가시는 거죠?
<laughs>
되지.
그래, 나 처음부터 다시.
자, 가시죠. 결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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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승.
너 한 번 봐줬잖아, 우리가 이거 이제.
결승, 결승, 결승. 결승, 결승.
자, 남자 주먹. 어? 아니, 난 주먹이지. 남자 주먹이지. 가위바위보. <laughs> 남자 주먹이지.
야, 옆에 세연이가 그렇게 얘기하는데, 아유.
우리 준호 언니, 아유 우리 준호 언니.
아유, 준호 언니. 아유, 나도 받아. 아유.
뜨거울 온도가 됐구나. 하 뜨거 뜨거 하 뜨거 뜨거 하. 30도입니다. 30도.
아니야?
네, 다 됐습니다. 그러면 내가 로드 쓸게.
네.
네. 우리 곧 빠질 거니까.
그럼 내가 세 번째.
차와요. 날씨도 좋고.
안 들었어, 안
그러니까.
<laughs>